제가 지금부터 수작코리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저 따라오세요. 우선은 수작코리아에 왔으니까 여기 사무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사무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장비들이 이렇게 슈트 싹 걸려 있고요. 요 뒤에는 이제 호흡기나 이제 레귤레이터 이런 게 지금 저기가 돼 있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정글의 법칙이라는 그거를 촬영을 1회 때부터 지금까지도 계속 하고 있는 팀이거든요. 수중 촬영 전문팀이. 아, 나도 가고 싶다, 정글의 법칙. 네, 근데 여기 <laughs> 네, 여기 봤는데 장비가 대표님, 족장님 장비 딱 돼 있어요. 요게 아무래도 이 족장님이 그 족장님이 아니신가. 네, 그냥 이렇게만 보면, 네, 아이고 시키가 안 다네. 네, 별거 없어요. <laughs> 네, 이렇게 마스크 입고 손 대지 말라고 했으니까, 네, 손 안 대고 저희는 눈으로만. 네, 말 잘 들어요. 네, 지금 방해 안 되게 저기 앉아 계신 분이, 네, 정글의 법칙 촬영 감독님이세요. 네, 또 저기 한번 저거 보여줘. 노트북에 보이시죠? 예, SBS. 그리고 여기 보시면, 와, 저 갖고 싶어요. 갖고 싶어. 나 이 수중 촬영 장비들 여기 이렇게 쭉 있잖아요. 자, 이거 지금, 와, 못해도 수천만 원, 뭐 억대는 갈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거 다 팔면. 와, 하나만 가져가고 싶다. 우리 와이프가 사주라고 할까, 이거? 아, 안 될 것 같아. <laughs> 안 될 것 같아. 네. 갖고 싶어요. 막 이런 거. 네. 여기는 수중 촬영 전문 스튜디오. 아, 발음이 꼬이지. 아, 너무 감격스러운 것 같아. 자, 네, 지금 저희가 수작코리아 안에 제일 중요한 거겠죠. 여기 풀장을 들어왔고요. 근데 임피디, 여기 풀장 여기 왜 이게 초록색인 줄 알아? 여기 다?
몰라?
네, 수작코리아는 CF, 영화, 드라마 이런 수중 촬영씬을 전문으로 하는 스튜디오거든요. 그래서 크로마키가 잘 될 수 있게 그래서 전부 다 벽면이나 바닥도 다 초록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특이한 게 있어요. 저쪽으로 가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쪽으로 와보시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수영장 보면 원래 수영장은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라운드가 져져 있어요. 자, 이렇게 왜 라운드가 져져 있냐, 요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수중에서 영화 같은 걸 보면 바다 뒤에가 너무 멀리 보이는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 빛 반사를 정방향으로 시키려고 라운드 형식으로 져져 있고요. 임피디, 우리 크로마키 여기 한번 왔으니까 크로마키 되나 한번 볼까? 크로마키 저도 한번 되나 볼까요? 자,
조명도 없이 뭐가 돼?
네, 예, 모르겠어요.
이거
일단 크로마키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우리 수영장에는 보통 없는 저 위에 한번 저 호이스트가 뭐냐면 우리 자동차 드라마 같은 거 보면 자동차 안에서 빠져가지고 봤지 임피디 그거 자동차 안에 빠져가지고 들어가는 장면들 그런 걸 녹화하기 위해서 자동차도 실제로 저 호이스트에 달아가지고 여기 수영장 물에 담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심은 4m하고 7m 두 개의 수심으로 운영이 되고 있고, 오늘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네요. 근데 프리다이빙 보면 항상 예뻐. 저분들은 왜 이렇게 예쁘지? 좀 전에 여기에서 드라마나 영화 이런 게 CF 이런 걸 찍는다고 했잖아요. 감독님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감독실을 갈 거예요, 이번에는. 네, 여기는 일종의 지하예요. 소리 울리는 거 벌써 보이시죠? 지하인데 제가 다이빙 할 때 우리 애들이 와서 이렇게 좀 봐줬으면 좋겠는데, 이 안에서 감독님들이 촬영되는 내용들을 마이크나 이런 걸로 조정할 수 있게 여기 보면 마이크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서 앉아서 보면서 조정을 하는 거예요. 여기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계신데 <laughs> 아니.
엉뚱한 데 관심을 두고 있어.
네. 네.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은 왜 이렇게 다들 예쁘신지 모르겠어요. 네. 예, 프리다이빙 하시는 분들 이렇게 모습도 이렇게 볼 수 있고, 오늘 스쿠버다이빙 교육하시는 분들도 있고, 출연자 대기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출연자 대기실은 감독실 바로 옆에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메이크업이나 이런 출연자들이 준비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수작코리아는 또 특이한 게, 자, 웨딩 촬영도 할 수 있고 수중 촬영도 할 수 있고 개인도 촬영을 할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여기는 원래 수중 촬영 전문 스튜디오예요. 네, 이렇게 해서 수작코리아를 안내해드렸고요. 수작코리아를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홈페이지에 미리 연락처 확인하셔가지고 예약하시고 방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주에도 즐겁고 재밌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